해봐. 전에 아무 전에 가서 전에 봐봐. 내 데려가봐. 응? 이렇게 해. 이렇게 해봐. 전에 아무 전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거기서 불러봐, 야옹아 하고.
보내가봐. 보내 양호 되네. 한번 더. 해봐. 아무 되나. 이렇게 해봐.
어, 간다, 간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만지지 말고.
이 누구냐, 이래봐. 그렇지.
<laughs>
못하기 사람이 있지. 아우래.
괜찮아, 괜찮아.
아우래네.
잠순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아우래.
잠순아, 일로 와. 예쁘다 해줘, 예쁘다. 예쁘다.
해줘.
예쁘다 해줘봐.
아이빠 해봐. 어.
응.
아이빠 해.
아, 이뻐 해봐. 손.
아이빠, 아이빠 해.
<laughs> 안 무서워.
무서워? 아이빠 해. 이봐, 아이빠 해 있잖아.
안 무서워.
아, 아이빠 이래봐.
만져달래. 가봐, 가봐, 한번.
아이빠.
가봐.
아이빠 해봐.
한번 가봐.
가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이빠 이래. 아이빠 이래.
아저씨처럼 이렇게 해봐.
해봐.
아, 이뻐.
아이빠 이래.
해봐.
아이빠 이래봐. 해봐.
해봐, 해봐. 가봐.
아이빠 해봐. 아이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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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빠 해달래.
<laughs> 겁먹었어. 아, 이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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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괜찮아.
아이빠 해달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빠 해달래잖아. 봐. 아이빠, 아이빠, 아이빠
<laughs> 잡지 말고. <laughs>
해봐. 야, 그래 달래.
해봐, 괜찮아, 괜찮아. 일로와.
아이빠 해.
아저씨처럼 이렇게.
해.
아유, 이뻐. 아유, 이뻐.
아이빠, 아이빠, 아이빠 해.
해봐. 해봐, 해봐, 해봐. 가봐.
아이빠 해. 아이빠 해달라고 그러잖아. 아이빠, 아이빠.
<laughs>
연지 못하겠어? 아이빠 해. 어? 아이빠 해.
응?
저태 왔을 때 해봐.
해봐. 괜찮아, 괜찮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이빠,
너 좋아서 그러는 거야.
아이빠 해봐.
일로와.
아이빠 해.
봐봐. 아저씨처럼 이렇게. 아유, 이뻐.
해봐.
아유, 이뻐. 아유, 이뻐.
아이빠,
아유, 이뻐. 해봐.
아이빠 해봐.
괜찮아. 이렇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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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빠 해.
손 이렇게 해봐.
해봐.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이빠. 야, 봐라. 아이빠 하잖아, 이거 봐. 아이빠 해. 아이빠 해. 하루 종일 이때는 괜찮아. 해봐. 아이빠 해. 고양이 있잖아, 네 그림에.
응.
아이빠 해.
해봐.
이 책에 있잖아. 아이빠.
삼순이로.
알레, 아이빠. 아이빠 저쪽 오네. 아이빠, 아이빠, 아이빠.
응.
해봐.
못해, 못해. 겁나가지고 못해.
에이, 그치. 아이빠 해. 해봐.
어?
응?
이렇게.
아이빠 해봐.
아저씨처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해봐. 흥야 하는데 뭐 니도 해봐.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이빠, 아이 좋다.
아유, 예뻐. <laughs> 물지 말고.
아이빠 해.
이 무는 게 아프게 진짜 꽉 무는 게 아니라 장난치느라 살짝 탁 이렇게 무는 거야. 괜찮아.
아이빠 이래봐. 봐. 아이빠, 아이빠.
아, 예뻐.
아이쁘다. 아이빠, 아이 잘한다.
성공, 성공. 한 번 더, 한 번 더.
예.